어, 이제 대내적인 이유, 진짜 이유는 안녕하세요 여러분, 레일라입니다. 어제 어, 그 독일 유학 관련된 이제 영상을 처음 찍었었는데 어, 생각보다 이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두 번째 영상을 이렇게 바로 찍어보게 됐어요. 어, 오늘 이야기할 것은 일단 어제 댓글을 남겨주신 분이 한 분 계셔가지고 그거 얘기를 먼저 해볼게요. 그래서 왜 유학을 오게 되었는지 어, 첫 번째 이유. 일단 유학을 안 한다고 생각을 해보면은 한국에 있는 대학원에서도 충분히 공부를 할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. 근데 이제 뭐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많이들 갖고 있는 생각이 그 특히 이제 이공계, 저 같은 이제 생물 쪽 하시는 분들, 이제 대학원생들이랑 얘기를 해보면은 제 친구들 주변에서도 이제 대학원 그렇게 갔던 친구들이 많았는데 보통은 이제 실험실에서 실험 외적인 데에다가 쓰는 시간이 많다? 그게 이제 좀 큰 불만이었어요, 대부분. 저도 근데 한국 대학원을 갈 생각을 하, 했었던 적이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꼭 단점만 있는 건 아니에요. 한국 대학원으로 가면 이제 논문들이 많이 나오죠. 그리고 그 또 아무래도 실험 스킬 같은 면에서는 정말 어디 가서 뒤지지 않을 정도, 뒤지지 않을 정도로 그, 그 이제 실험 스킬 같은 것도 많이 얻을 수 있으니까 이제 장점들도 있고 한데, 저는 되게 그때 딱 이제 영국 갔다가 돌아오고 나서 뭔가 이 영국 뽕에 막 이렇게 취해 있었던 상태여가지고 아, 난 외국으로 가야 돼 뭐 이런 생각이 좀 있었어요. 그런 것도 그렇고 또 이제 어, 저는 영어로 되게 제 전공을 배우고 싶었던 게 되게 컸었거든요. 그래서 영어를 쓰고 싶어서 외국에서 공부를 한다 이런 것도 있었고, 그 다음에 어, 그런 뭐 이런 대외적인 이유들이 있었어요. 한국보다는 이제 외국에서는 이런 잡일 같은 거 안 해도 되고 정말 실험에만 이렇게 집중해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돼 있기도 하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대외적인 이유였죠. 그런데 어, 이제 대내적인 이유, 진짜 이유는 사실 저는 외국에서 그냥 사는 게 좋았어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물론 워킹홀리데이를 또 할 수도 있었어요. 아직 제 나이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
내 나이가 어때서?
그, <laughs> 어, 워킹홀리데이가 서른 살까지인가 할 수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뭐 호주 같은 경우는 이제 신청하면은 바로 갈 수도 있는 상황이었고, 뭐 독일로도 워킹홀리데이를 오고 싶었다면 올 수는 있었겠죠, 아마도. 근데 어, 제가 워홀을 다시 하지 않았던 이유는 어, 워홀에서 그 얻을 수 있는 뭐라 해야 될까, 장점? 그거는 이미 저는 영국에서 충분히 경험을 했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어, 뭐 물론 이제 이건 좀 사람마다 이제 전공에 따라서 또 다른 얘기가 될 수는 있는데, 그 <clears throat> 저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그 워홀로 가서 제 전공을 학사 전공으로 제가 그렇게 뭐 뭐지 실험 스킬도 많이 없는 상태에서 다시 만약에 뭐 독일이든 아니면 호주든 이렇게 간다고 한들 거기서 제 전공하고 관련이 있는 잡을 구하기가 되게 쉬울 것 같진 않았거든요. 왜냐면 한국에서도 힘든데 그 외국에 가서 제가 그걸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. 근데 뭐 예를 들어서 뭐 디자이너라든지 아니면 뭐 뭐 되게 다양한 다른 직업군에서는 그렇게 워홀로 가서도 충분히 이제 자기 그 전공하고 관련된 그런 일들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저, 제 전공에서는 그게 좀 어려운 것 같아서 그래서 저는 일단 또 어, 공부를 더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일단 있었고, 그 바로 이렇게 워홀로 가가지고 경력을 쌓기에는 좀 무리가 있었고, 근데 외국에선 너무 살고 싶은 거예요. 영국뽕에 막 취해 있어가지고 아 유럽 이러면서 막 <clears throat> 그 당시에 한국에 있는 모든 게 되게 막 재미가 없게 느껴지고 막 너무 뭐라 해야 될까. 음, 솔직히 한국에 있는 동안 조금 우울했던 것도 사실이에요. 그게 어, 제가 뭐 일기에다가는 어, 나 안 우울해 막 이렇게 <laughs> 썼었는데 어, 우울했어요. 솔직히 말하면 우울했어. 그래서 저는 외국 생활이 되게 잘 맞는 편인 것 같아요. 뭐 어떤 분들은 자기는 그래도 한국에서 사는 게 짱이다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는데 저 스스로는 어, 외국에서 사는 게 좀 더 마음이 편하다고 해야 되나요? 그래서 음, 그리고 저는 일단 제 스스로가 영어로 말을 하고 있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한국어로 이렇게 말을 하는 것보다 제 스스로가 영어로 말하고 있을 때 더 뭔가 이렇게 self-esteem이 높아진다 그래야 되나요? 그런 것들도 있고, 그래서 외국에서 살고 싶었던 이유가 제일 컸어요. 살고 싶은데 일단 돈을 많이 쓸 수는 없으니까 영국, 미국 갈 수는 없고, 그 다음에 어, 독일에서 이제 돈을 많이 써도 되지 않으니까, 그리고 또 독일에서 영어로 얘기를 할 수도 있고, 그런 것들이 있어서 독일로 유학을 오게 됐죠.